좋은 아침입니다. 서창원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는 복된 날이길 축복합니다. 어제 말씀에서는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을 보기 원하는 사람은 이웃과 화평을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악한 말을 하지 말고 거짓말을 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웃이 하나님을 믿는 이웃이든 그렇지 않든지 간에 그들에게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함께 화평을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제 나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신앙인이 이웃과 더불어 화평을 구해야 하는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본문은 베드로전서 3장 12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본문은 베드로전서 3장 10절로 11절에서 말씀하신 신앙인이 화평을 구해야 하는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신앙인이 이웃과 더불어 화평을 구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시선이 의인을 향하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신앙인이 악한 말과 거짓을 멀리해야 하는 이유 역시 하나님께서 의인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의인을 향해 눈을 돌리시고 의인의 간구를 들으시기 때문에 신앙인은 악한 말과 거짓을 버리고 선한 행실로 이웃과 화평을 이루는 의인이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의인에 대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라고 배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대로 행하는 사람이 의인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 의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율법을 이렇게 정리해 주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 의인입니다. 의인이 지켜야 할 율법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와 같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곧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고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의 말씀은 그 가르침에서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을 기대하는 사람, 곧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이웃들에게 악한 말을 하지 말고 거짓을 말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악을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이루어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이 의인이기 때문입니다. 12절 말씀입니다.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아멘. 하나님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하나님은 의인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웃에게 악한 말을 하지 않고 거짓을 말하지 않고 악을 떠나 선을 행하며 화평을 구하는 사람이 곧 의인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고 보면 그것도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금전적으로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행동도 이웃을 사랑하는 일이지만 이웃에게 악한 말을 하지 않고 거짓을 말하지 않고 이웃을 존중하며 공경하는 것도 이웃을 사랑하는 일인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의인으로 인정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은 그런 사람을 향하시고 하나님은 그런 사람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바란다면 의인이 되어야 하는 것이고, 의인이 되기 위해서는 이웃을 향해 악한 말과 거짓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웃과 더불어 화평을 이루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의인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의 오늘 본문은 사실 시편 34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내 혀를 악에서 금하며 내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시편을 통해 이미 해주신 말씀을 베드로가 아시아에 흩어진 성도들에게 또 우리에게 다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여호와의 눈은 악한 말이나 거짓말을 하지 않고 이웃과 더불어 화평을 구하는 의인을 향하십니다. 여호와의 귀는 이웃을 사랑하고 존중하며 함께 화평을 이루어가는 사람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따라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 원하는 의인들은 악한 말과 거짓을 버리고 선한 행실로 이웃과 화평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악한 말을 버리십시오. 거짓말을 입에 담지 마십시오. 상대방이 하나님을 믿는 이웃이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웃이든 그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의 모습, 의인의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하나님은 그런 의인을 눈여겨보시고 그런 의인의 기도를 들어주신답니다. 의인을 향하시는 여호와의 눈길이 여러분에게 향하시길, 의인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길, 우리가 그런 의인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악한 말을 버리고 거짓을 버리고 이웃과 더불어 화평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